기다리고 기다리던 K5가 언더독에 입고되었습니다. 작년 12월 23일 매장에 입고되어서 이틀간의 작업을 거치고 크리스마스 이브에 출고되었는데요. 주말 동안 카캐리어에 대기한 상태였다가 배송되어 온 K5의 상태는 한숨부터 나올 만큼 오염된 상태였습니다. 정확한 검수를 위해서 차체 포장지를 제거하고 세차와 탈지를 진행했는데요. 다행히 하자의 구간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커버링과 썬팅을 시작으로 K5 신차 패키지 작업이 진행되었는데요. 작업이 완료된 K5 바로 만나보시죠. 패키지의 구성은 썬팅, 블랙박스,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유리막 코팅이었고요. 세부적으로 썬팅은 레이노 S9으로 전체 시공되었고 전면 유리 B투과율 35%, 측면 1열 B투과율 15%, 측면 2열과 후면 유리는 B투과율 5% 필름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운전석에서는 더 선명한 시야 확보, 후석에서는 더 확실한 프라이버시를 위한 세팅이었는데요. 썬팅 필름의 B투과율은 같은 필름, 같은 차종에 시공되었다 하더라도 여러가지 요인에 의해서 다른 결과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을 거쳐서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전세대 K5에 비해서 도장면의 질감도 확실히 개선된 듯 합니다. 차량 입고 당시의 세차와 탈지, 그리고 썬팅이 끝난 차량의 도장면에 다시 글레이즈와 탈지가 진행된 후에 브릴라 레드라인 유리막 코팅이 올라감으로써 더 선명하고 깊은 reflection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블랙박스는 파인뷰의 기암 GX3000이 장착되었고요. 운전석 아래 위치한 포스제로의 DF10 보조 배터리로부터 안전하게 전원을 공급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간략히 작업이 완료된 신형 K5 신차 패키지 작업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당부의 한마디 드립니다. 업장에 있다 보면 차량 구매 시에 딜러로부터 받은 서비스, 작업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뵙게 됩니다. 저희 같은 패키지샵을 살펴보다가도 조금은 귀찮고, 그리고 차량 구매하면서 들뜬 마음에 혹은 잘 모르는 분야이다 보니까 딜러의 회유에 쉽게 서비스로 마음을 돌리시는 고객님들 많으신데요. 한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서비스는 서비스의 한계를 넘어서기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김해 언더독이었습니다. 다음 작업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